달리고 있는 두 팀, 승리를 위해 한쪽은 수비를, 한쪽은 공격을 해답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2023 K3 League 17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과 파주시민축구단의 경기, 시흥시민축구단의 홈구장 시흥정왕체육공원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최푸른 하늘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최현준 캐스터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승주 감독의 홈팀 시흥시민축구단입니다. 김덕수 골키퍼, 이충, 김남성, 김상균, 최원창, 주종대, 안수민, 황신중, 황정현, 유현규, 김태현 선수가 먼저 선발 출전했습니다.
이 시흥시민 축구
는 원정팀 이은노 감독입니다. 파주시민축구단 박민성 골키퍼가 먼저 선발 장갑을 끼겠고요. 김승찬, 문진용, 광래승, 김호준, 서보일, 이상협, 류승범, 안은산, 이준원, 이지홍 선수의 기선 제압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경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오른쪽 푸른색 유니폼의 시흥시민축구단, 왼쪽 하얀색 유니폼의 파주시민축구단입니다.
직전에 최프로한 자, 속도 싸움.
으로 한 번에 밀어주는 패스입니다. 그러나 이충의 커버, 그리고 김덕수 골키퍼가 길게 처리했고 오히려 뒷공간으로 떨어집니다.
한 번에 열렸습니다.
키퍼 1대1 정면!
박스 안쪽! 오, 네.
이 슈팅이 박민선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자, 일단 시흥시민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일단 이충 선수의 커버 다음에 김덕수 골키퍼의 킥이 있었고요.
아하, 네. 자, 그리고 이 장면이었죠.
아, 황정현 선수 트래핑도 굉장히 좋았어요.
네. 유니폼도 파란색인 게 아자르. 오, 오늘 아자르?
전체적으로는 짧은 패스 빌드업을 이어나가는 팀입니다만 결국 자, 일단 이 장면을 보겠습니다.
네. 왼쪽 측면 한 번에 열렸네요.
크게 열렸고요.
컨트롤 됐어요.
가운데 새로운 선수 있습니다.
크로스 찬스인데요.
cutback 뒤쪽으로 막았어요.
오, 예! 이걸 막았어요.
그리고 그대로 골라인을 벗어납니다.
네.
야, 지금은 수비수가 막았죠?
네, 지금은 파주시민 축구단이 왼쪽 측면에 한 번에 열렸고, 그리고 박스 안쪽에 상당히 좋은 득점 찬스를 가져갔는데요.
네, 아, 여기서 왼발로 한 번에 올라왔던 수비라인 뒷공간을 바라봤고요.
아, 오프사이드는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뒤를 선택한 cutback 선택.
아, 이 패스.
어우, 지금 이충 선수로 보이는데.
네. 네. 자, 역시.
야,
이번에도 한 번에 앞쪽을 바라봤어요.
유현규 쪽이에요.
네.
뒤쪽에서 헤더 처리 중요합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벼락 같은 선제골 시흥시민축구단.
지금 너무 기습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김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장면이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시흥시민 축구단은 계속해서 이런 공격을 노릴 텐데요. 아, 그리고 여기서 이 세컨 볼이 치면서 네, 그대로 예리하게 처리했네요.
네. 사실 이 광래승 선수의 헤더는 어쩔 수 없었던 장면이고 문진영 선수도 달려 들어오고 있었던 장면이기 때문에 결국 후방에서 한 번에 길게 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안수민 전진 패스.
다시 한번 2대2인데요. 네, 오.
다시 한번 안수민 적극적으로 달려듭니다. 유현규인데요. 유현규
자, 볼 탈취해냈습니다. 오, 찍어 차줬어요.
들어올려 줍니다.
박스 안쪽이에요. 오, 네.
김승찬 선수가 끝까지 어깨를 뺏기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에요. 시흥시민축구단에게 계속해서 세컨 볼을 내주면 안 됩니다. 일단은 처리를 해도 조금은 신중하게 처리할 필요가 있는데요.
네.
자, 지금도 잘 탈취해냈죠.
저 공간, 그러니까 아크 정면에 조금 비어있는 공간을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시흥시민축구단.
네, 그렇습니다.
예, 상대 선수가
그런 부분들이 여의치 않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스로인 길게 넘어옵니다. 이번에도 유현규 싸워주고요.
자, 세컨 볼이에요.
뒤쪽에서 들어갔어요.
네!
두 번째 득점, 이번엔 남캠 김남성입니다.
와, 어느새 올라왔던 김남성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반사신경 하면은 둘째가라 서러운, 둘째가면 서러웠던 박민선 골키퍼도 그대로 얼어붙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세컨 볼이에요. 이번에도 세컨 볼입니다.
자, 유현규 그리고 김남성, 굴절된 공 박민선 선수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아, 네. 자, 지금은 약간의 수비에 압박이 있었는데 김남성 선수가 또 예리하게 처리했네요.
아, 뭔가 파주시민축구단 입장에서도 수비가 안 됐다기보다는 확실한 수비를 위해서 이어졌던 플레이가 실점의 빌미가 됩니다.
네.
계속해서.
자, 지금도 세컨 볼을 잘 노렸고, 지금 굴절이 됐나요?
네, 굴절이 확실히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네.
첫 번째 장면도 하지만 이 실점을 했거든요.
사실 득점들이 첫 번째 득점은 워낙 기습적으로 예리하게 들어간 슈팅이었고 두 번째 득점은 굴절이 있었거든요.
자, 오른발 바꿨네요.
박스 안쪽이에요. 네.
김덕수 골키퍼 정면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 안은산,
아, 일단은 안은산 선수가 상당히 좋은 득점 찬스를 가져갔었는데 지금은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네요.
순간적으로 좁은 공간, 4명 정도의 선수가 둘러싸여 있는 공간이었는데 김남성 선수의 다리 사이를 쏙 빼내면서 김덕수 골키퍼가 지키고 있는 골문까지 노려봤습니다.
네. 이대로 전반전이 끝이 날 것으로 보여지네요.
박민선 골키퍼 주변을 찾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시흥시민축구단과 파주시민축구단의 2023 K3 League 17라운드 전반전, 시흥시민축구단이 기분 좋게 두 걸음을 앞서 나갑니다.
네, 양 팀의 이 초반 탐색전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가 관건이었고 또 창과 방패의 대결이라고 한 만큼 시흥시민축구단이 얼마만큼 또 수비적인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관건이었는데 결국에는 시흥시민축구단이 두 골을 먼저
네. 향하는 크로스로 이어졌더라면 황정현 선수는 이 공간을 활용하면서 유현규 선수나 다른 선수 쪽을 마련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양팀의 후반전 파주시민의 반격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왼쪽에 시흥시민축구단, 오른쪽이 파주시민축구단입니다.
좋습니다.
답답할 때는 모름지기 또 세트피스 기회인데요.
그렇습니다.
코너킥 올라갑니다.
오, 네.
세컨 볼 어느 쪽으로? 오른발 슈팅!
오, 네.
오른쪽으로.
자, 일단은 계속해서 세트피스 플레이나 혹은 인플레이 상황에서 득점을 노리고 있는 파주시민축구단인데 자, 아직까지는 시흥시민축구단의 수비진이 촘촘합니다.
네, 헤더로 떨어진 세컨 볼 서보일 선수가 바깥발로 깎아봤습니다만 네, 너무 먼 쪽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일단 서보일 선수가 후방에서의 득점 기회를 상대했을 때 저 북소리가 유독 크게 들렸거든요.
네, 좁은 공간에서 뽑아냈습니다. 왼쪽 안은산 돌아뛰는 선수가 있고요.
자, 찬스입니다. 돌아뛰는 선수 있어요. 네.
들여줬어요. 이상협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오, 네.
김덕수 골키퍼 품 안에 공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선수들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상대 수비진의 균열을 한번 만들어보고자 했고요.
네,
사실 전반전에도 이런 장면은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그렇죠.
돌아뛰는 선수 그리고 왼발 크로스. 다만 크로스의 정확도가 이 김덕수 선수에게 향했네요.
저렇게 돌아뛰는 그렇습니다.
하자마자 한 건 할 뻔했네요.
자, 반면 시흥시민축구단의 역습인데요. 빠르게 올라오면서 제쳐냈어요.
연결됐어요.
걸렸습니다. 김태현 그리고 황신중 박스 안쪽 황신중 골!
박스 안쪽이죠. 골!
스코어 3대0 파주시민축구단이 공격적인 교체 카드를 꺼내들자마자 시흥시민축구단이 맞불을 놓습니다.
와. 자, 결국에는 시흥시민축구단이 수비만 한 건 아니었습니다. 수비를 통해서 상대편 진영의 뒷공간을 노려냈고, 자, 결국에는 황신조 선수가 지금 예리하네요.
지금 그리고 들어가는 패스가 김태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김태현 오늘 경기 한 골과 한 개의 득점까지 마련합니다.
네. 네.
아, 같은 말이군요. 한 골과 한 개의 도움까지 마련합니다.
네, 그렇죠. 저까지 속여내셨는데요. 이 김태현 선수가 오늘 경기 인생 경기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여기서 밸런스 잃지 않고 내줬던 것이, 그리고 황신중 선수의 마무리도 침착했습니다.
네. 자, 일단은 한 번의 이 역습 찬스.
이 4대2 승리를 양평FC 상대로 홈에서 거둔 적이 있었거든요.
네.
자, 왼쪽 측면으로 풀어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넓은 공간을 부여받았는데요.
반대쪽에 있죠.
직접 때려봅니다.
그렇죠. 네.
오른쪽 멀리.
자, 이번엔 반대편에 뛰어들어가는 선수가 있었는데 직접 마무리해봤네요.
네, 황정현 선수가 이제 스코어 차도 나기 때문에 욕심을 부려봅니다.
네. 굳이 양보할 필요는 없죠.
맞습니다. 네.
네. 자, 지금도 자신감이 조금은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본인의 템포를 잘 찾았어요.
맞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확실히 슈퍼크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올라와 있네요.
아, 황정현 돌아섰어요.
열렸어요.
황정현 박스 안쪽까지 드리블 돌파, 그리고 직접 굴려줍니다.
박스 안쪽이죠. 네.
자, 그리고 세컨 볼이 있어요.
자, 있습니다.
넓은 공간 빼줬습니다만 그대로 떨어졌습니다.
아하, 네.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이 장면이죠.
여기서 김남성 선수가 건네주는 모습이었고,
네. 자, 이 돌아서는 움직임.
아, 문일영 선수를 힘을 완전히 이용을 하면서, 아, 지금 뭐 고민을 했다기보단 계속 이 가운데를 바라봐주네요.
약간 네, 예, 계속 바라봤죠.
네.
네.
순간도 서 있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죠.
대단한 집념을 보여주는 이준원 선수였고요. 그를 바탕으로 파주시민축구단이 공격 전개 가봅니다.
자, 공격 찬스입니다. 네.
크로스, 그러나 도착지는 골라인 바깥쪽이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내보고 있는 파주시민축구단의 공격입니다.
성정윤 선수가 고개를 좀 갸웃거리면서 오늘 경기 좀 안 풀린다. 아, 류승범 선수였군요.
네, 네, 류승범 선수죠.
고개를 갸웃거려봤습니다.
오랜만에 공격이죠.
김남성
왼발 날카로운 선수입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코너킥 올라갑니다. 먼저 포스트 왼쪽으로
네. 오, 네. 자, 이번에도 왼발 날카롭게 갔었고 안수민 선수의 슈팅이었는데요.
골라인을 넘어갔습니다.
오늘 시흥시민축구단의 선수진들은 수비적인 집중력도 상당히 돋보이지만 공격에서의 항방도 상당히 무섭습니다.
안수민 선수 저것도 뭐 득점까지 연결이 됐다면 램파드까지 나올 뻔했어요.
네. 네. 예기치 못했다면 예기치 못한 스코어가 나오고 있긴 합니다.
반대로 길게 전환 패스 발에 맞추는데 성공을 했는데요. 바운드 떠 있습니다.
오, 네, 있어요!
골문 비었어요. 골문 비었어요. 이렇게 첫 번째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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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득점을 기록하는 파주시민축구단입니다.
네. 뭐 조금은 늦은 시간에 득점이 터졌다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파주시민축구단은 이런 모습을 계속 노렸어야 됐어요.
네.
박스 안쪽으로 보내면서 강한 압박을 통해서 세컨 볼 잡아내면서 결국에는 득점을 잘 만들어냈네요.
아, 여기서 네, 헤더로 밀고 들어가면서 광래승이 끝까지 집중력 잃지 않았습니다.
아, 네. 네, 광래승 많은 집중력 잃지 않았고 자, 결국에는 2점 차까지 만들어졌습니다.
남아있는 시간이
자, 일단 그렇게 된다면 시흥시민축구단 입장에서는 마냥 수비만 할 수는 없죠.
주종대 밀어줍니다.
반대 있어요.
오른쪽 공간 크게 열렸어요. 김건우 박사 쪽 크로스 반대편 잡아놓고 오른발 골!
네! 연결됐습니다.
승부의 쐐기를 박는 시흥시민축구단 정현우가 승부를 결정짓습니다.
아, 네. 아, 정현우 선수 교체 투입돼서 결국에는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지금 주종대 선수 패스로부터 달려나가는 김건우, 그리고 반대편에서 잡고 마무리하는 정현우까지.
아, 네. 아, 지금의 퍼스트 터치 상당히 좋았고요.
와,
네, 낮게 깔려 들어가면서 득점을 만들어냈네요.
축구가 이렇게 쉬운 거였나요?
아,
경영 활용을 하고 있는 시흥시민축구단인데 성인 남성 한 명의 무게를 또 버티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텐데요.
네.
오른발 세컨 볼 다시 한번 왼발 있어요!
오. 자, 있어요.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두 번째 만의 골 파주시민축구단.
자, 이렇게 계속해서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파주시민축구단입니다.
자, 지금은 문진영 선수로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 수비수 두 명이 두 골을 합작하게 되는 파주시민축구단입니다.
네. 자, 오히려 방패로 때리는 건 파주시민축구단이네요.
자, 왼발 킥, 네, 문진영 선수죠.
아하, 네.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 상당히 높았고요.
계속 가요.
가야죠.
오른발 붙여줍니다.
자, 있습니다.
반대편 높게!
이 공이 벗어납니다.
이 슈팅이 높게 성정유 선수는 미련이 남은 듯 끝까지 지켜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양팀의 전후반 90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네.
2023 K3 League 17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과 파주시민축구단의 경기 최종 스코어 4대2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양 팀의 순위가 전환이 됐습니다. 이 경기 직전까지는 파주시민축구단은 5위, 그리고 시흥시민축구단은 7위였는데요. 현재 경기가 종료됨에 따라 시흥시민축구단은 4위, 그리고 파주시민축구단은 6위로 한 단계 아래로 내려오게 됐습니다.
아, 마지막 성정윤 선수의 슈팅 뭐 들어갔더라도 승패의 영향은 크게 뭐 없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정말 이 파주시민축구단 그렇게 원했던 어떤 만들어가는 플레이가 나왔었던 장면이었거든요.
네. 네.
마무리가 좋았기 때문에 파주시민축구단 역시 다음 경기를 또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계속해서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파주시민축구단의 공격진이고 또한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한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때문에 다음 경기에서는 수비적으로 조금 가다듬고 경기에 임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전에는 운이 조금 따랐을 수 있는 시흥.